예, 부산 북구 출신 전재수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짧게 여쭤보고 답변은 우리 공정거래위원장님께서 한꺼번에 해주시죠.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국회에서 질의를 하면서 극단적 표현 이런 거 잘 안 씁니다. 예. 근데 BHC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위원장님 오시기 전인데 이 악질입니다. 악질. 엄청난 악질이고요. 2년 전 국감에서 증인으로 와가지고 그때 당시에 출석하면서 상생 협약안 만들고 공급가격 인하하겠다, 보복성 가맹계약 해지 철회 약속까지 했는데 국정감사 끝나자마자 이거보다 더한 악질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 정말 잘 안 쓰는데 이거 꼭 공정위에서 좀 챙겨봐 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는 국정감사 백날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BHC 확실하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지금 시간이 엄청나게 지났는데도 이거 제대로 안 하고 있습니다. 좀 확실하게 한번 챙겨봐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자상거래법 플랫폼 특별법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온라인 유통시장 급격하게 팽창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자상거래법으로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공정거래위원회 입장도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플랫폼 특별법은 내용을 좀 보니까 이게 연성규범을 적극적으로 이제 좀 활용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기왕의 가맹사업법처럼 모범거래 기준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도입하는 방법도 적극적으로 좀 고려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우리 위원장님 의견 말씀을 해주시고요. 저희가 국정감사를 맞이해서 소비자 권익포럼하고 공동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했더니 조사 결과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그 네이버 페이 문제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했는데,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응답자 절반 이상인 57.3%가 네이버 페이 검색 노출 행위가 불공정하다고 인식을 하고 있고, 실제 이러한 노출 행위가 소비자 구매 선택으로 바로 이어진다고 답변한 국민이 80.4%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제 공정거래위원회가 쇼핑 검색 시장에서 네이버가 시장 지배적 위치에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이버 페이의 검색 노출, 쇼핑 검색 시장에서의 시장 지배력 남용 소지가 있는지 없는지, 또 이러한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서 이 네이버 페이 노출로 인해서 이 시장 지배력 전이가 남용되고 지위 남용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정위가 정식적으로 조사를 할 의향은 있는지 우리 위원장님의.
예, 3분 동안 짧은 시간에 많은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짧게 대답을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BHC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해서는 법 위반 행위가 인정되는 경우 엄중 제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부분이 너무 늦어지는 거 아니냐, 속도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확실하게 속도를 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질문은 전자상거래에 있어서 이렇게 시장 환경이 바뀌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할 거냐. 말씀하신 것처럼 시장 환경은 급변하고 있는데 저희가 갖고 있는 전자상거래법은 2002년 정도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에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그를 통해서 소비자들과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규율을 만들겠다라는 게 저희가 전자상거래법에 대한 기본적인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법제도 개선이라든가 집행체계에 대해서도 좀 더 합리적으로 만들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플랫폼 공정화법에 대해서 모범 거래 어떤 예시 같은 걸 제시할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네이버페이 이 노출에 있어서의 발생하고 있는 이런 불공정 행위 아니면 반경쟁적인 행위가 있는지 저희들이 적극 검토하고 조사 필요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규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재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의는 우리 존경하는 성일종 의원님 해주시기 바랍니다.